긴 레이스를 마치고 두산 베어스의 이천이십오 정규 시즌 홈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구단 통산 삼천만 관중 달성이라는 큰 업적과 함께 시즌 내내 항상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신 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한 시즌 두산 베어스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선수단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 많은 경기를 치르면서 그날그날의 감동과 아쉬움 그리고 승리의 여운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정규 시즌 홈 경기를 마치면서 팬분들께 인사와 소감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장이자 눈부신 활약을 한 양의지 선수의 인사를
네, 안녕하십니까. 양의지입니다. 어, 올해 정말 야구장 너무 많이 찾아주시고 이렇게 저희를 열정적으로 응원을 많이 해주셨는데 선수들이 열심히 했지만 어, 비위로 이렇게 시즌을 마무리하게 됐는데 내년에는 좀 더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어, 더 다, 단단해져가지고 저희 두산 팬들과 가을 야구 꼭 갈 수 있게 준비해서 돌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선수단의 단독 인터뷰가 있어서 먼저 자리를 인터뷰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재환 선수의 인사를 팬분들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재환입니다. 어, 마지막까지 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내년에 열심히 저희 야구 선수들과 준비 잘해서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양석환 선수의 인사를 팬분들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석환입니다. 어, 먼저 올해도 너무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근데 뭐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나 성적이 많이 안 좋아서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 어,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에는 좀 더 따뜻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릴, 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수빈입니다. 어, 일단 마지막 홈 경기였는데 이렇게 많이 찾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올 한 해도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올해 어, 팀적으로도 그렇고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좀 많이 아쉬웠던 해였는데 네, 내년에 잘 준비해서 꼭 내년에는 가을 야구 할 수 있도록 어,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즌 많은 팬분들께 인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줬던 안재석 선수가
안녕하십니까, 안재석입니다. 어, 일단 올 한해 저는 중간에 늦게 합류하게 돼서 좀 아쉬운 어, 한 해가 될 것 같은데 어, 내년에 준비 더 잘해서 내년에 꼭 가을 야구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끝까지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준순 선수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준수입니다. 일단 마지막 홈 경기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년에 수비 연습 더 많이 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번 시즌 투수 주장으로 투수진을 이끈 홍건희 선수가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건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어, 뭐 길게 말할 필요 없이 행복해서 어, 내년에 두 배 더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원준 선수가
네, 안녕하십니까. 두산베어스 최원준입니다. 어, 올 시즌 이렇게 많은 성원을 보내드렸는데 예, 저희가 성적을 잘 못 보여드려서 많이 죄송하고 내년에는 꼭 많은 팬분들 앞에서 가을 야구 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 경기 승리로 이끌었던 곽빈 선수의
안녕하십니까, 국민입니다. 올 시즌 처음부터 같이 못해서 하고 끝까지도 함께하지 못했는데 내년에는 처음부터 같이 해서 저희가 더욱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정말 팔 가지로 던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두산 베어스의 뒷문을 지키는 김택연 선수가
안녕하십니까, 김택연입니다. 올 시즌 만족할 만한 성적은 아니었지만 끝까지 야구장 찾아와주셔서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저희가 가장 늦게까지 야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이크 킬고 선수의 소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Just playing so far away from family and loved ones can be really tough, especially with a long, challenging season.
일단 가족들과 떨어져서 이렇게 먼 나라에서 야구하는 거는 힘든 수, 힘든 일인데
Um, and I really wasn't sure what to expect, but you guys came out every night with a ton of energy and you kept us going every night. Thank you.
무엇을 기대할지 모르고 이 낯선 땅에 왔는데 팬 여러분들께서 매일 밤 나와주셔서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 큰 힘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두산베어스 선수들의 감사 인사를 전해드렸습니다. 모든 선수가 인사를 다 하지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두산베어스의 홈 경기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시즌 다시 도약하는 두산베어스가 되겠습니다. 성원단이 다시 한번.
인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라방 차렷 인사! 이천이십오 시즌 팬 여러분, 뜨거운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